안녕하세요, 권코치입니다. 오늘은 팻바이크를 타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산속이에요. 그냥 평소에 길이 아니고 산속에 나 있는 크로스컨트리 스키가 지나간 자리를 제가 자전거 타고 왔는데, 이 자리를 지나갈 때는 자전거가 조금은 불편하지만 앞으로 전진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그 트레일을 약간만 벗어나면 자전거가 앞으로 도저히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눈이 많고 아무리 팻바이크라 하더라도 이렇게 눈이 다져지지 않으면 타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팻바이크는 <clears throat> 눈에서 그냥 무조건 다 탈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그렇지는 않고요. 지금 이렇게 자전거가 그냥 땅에다, 눈 위에다 놓으면 그냥 쓸 정도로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 무릎 이상이죠. 이렇게 무릎 이상 이렇게 눈이 쌓여 있습니다. 예. 근데 팻바이크는 눈을 만끽하면서 자연과 함께 운동, 건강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다 크로스컨트리 스키나 스키, 보드 이런 걸 타는 건 아니니까 그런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이 자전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전거를 안 타 보신 분들이 눈에서 자전거를 타면 상당히 미끄럽고 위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막상 이렇게 눈에서 잠깐 이렇게 페달을 밟아보면 그렇게 미끄럽거나 미끄러워서 넘어져서 이렇게 못하거나 이럴 정도는 아닙니다. 예, 한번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도전해 보십시오. 운동 끝나고 점심은 햄버거 먹으려고 해요. 이게 예전에 한국에서 선수들이 훈련하러 왔을 때 몇 번 갔던 집이 있거든요. 근데 지난달에 갔을 때는 문을 닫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 햄버거가 퀘베쿠아 스타일이에요. 예, 푸틴의 햄버거. 여기 퀘베쿠아들은 뭐 푸틴 많이 먹죠. 예, 소고기를 끓여서 만든 육수와 치즈 덩어리를 넣고, 이렇게 코스를 조금만 벗어나도 푹 빠져버리니까, 예, 치즈를 넣고 감자를 튀겨가지고 그 위에 얹어서 먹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한두 번 먹을 때는 뭐, 아, 대단하다 이런 맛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치즈를 좀 좋아하지 않거나 감자튀김을 좀 좋아하지 않고 그러면 그렇게 썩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그 고기로 육수를 만들어서 해놓은 게 그게 사실 진미거든요. 아, 여기서 이쪽으로 가기보단 산을 넘어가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 9번 라인을 택해서 정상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긴 뭐 끌고 올라가야 되니까 제가 타고 갈 수는 없어요. 어우, 우리 혹시 제 영상을 보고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있다면 시간을 쪼개서라도 운동을 좀 꼭 하세요. 뭐 저 또한 건강에 자만할 수 없고 자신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자전거를 가지고 자전거가 좋아하니까 사실 타거든요. 아니면 운동을 하려고 타기도 하든지 그냥 이렇게 끌고 갈 수도 있고 걸어갈 수도 있고 이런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